쏜 지점에서 두 발을 쐈는데요. 두 발 다 사거리가 550km였습니다. 그래서 동해 쪽으로 일본 영해로 들어가지 않고 공해상으로 쐈습니다. 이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 하면 그걸 그냥 오른쪽으로 돌려가지고 550을 치면 지금 우리 부산항에 뭐가 들어와 있습니까? 42년 만에 미국의 핵 전략 잠수함이 들어왔습니다. 여러분, 미국은 3대 핵 전략 무기를 갖고 있습니다. 미국 보시면서 미국을 무섭지 않은 분들이 특히 우리나라 분들이 많아요. 특히 저놈들, 예? 무서운 줄 모르는 거예요. 무서운 줄. 왜? 무식해서, 무식이 충만해요. 제가 어젯밤부터 완전히 깔아앉아가지고 <laughs> 목소리가 평시에도 안 좋은데 좀 많이 깔아앉았습니다. 이해해 주시죠. 미국은 핵 전략 무기가 3개가 있습니다. 첫째는 대륙간 탄도 미사일, 탄도 유도탄 이렇게 합니다. 이렇게 지대지, 지상에서 쏘는 겁니다. 그 다음에는 공군이 가서 때려버립니다. 옛날에는 공군이 히로시마 여러분 보시면 쭉 지나가면서 수직으로 막 떨어지죠. 제가 대령 때 연합사에서 근무하면서 전쟁이 일어나면 이렇게 싸워야겠다 작전 계획을 할 때 그때만 해도 우리 전략 개념이 전쟁이 딱 개시되면은 적의 방공망을 제압하고 쫙 들어가서 평양까지 들어가서 비 오듯이 푹 하고 온다는 거예요. 근데 제가 1사단장 1년 하고 짜이톤 사단장 가서 1년 하고 그 다음 보직이 군단장 나갈 때까지 연합사의 작참사령이었습니다. 불과 한 3년 사이에, 3, 4년 사이에 엄청 변했어요. 지금은 이렇게 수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저 미국 같은 경우는 오키나와 괌에 있는 비행기가 와서 우리 제주도 상공에서 쏴버리고 가버립니다. 그러면은 쏴버리고 가면은 명중되겠습니까? 안 되겠습니까? 정확하게 명중됩니다. 이 미사일이 지가 표적을 찾아가는 겁니다. 그래서 이 공군이 있습니다. 이거는 B2 폭격기인데 B-52 폭격기도 있습니다. 다음. 그 다음에 이제